근데 어떤 분들은 요도로 넣어서 이쪽에 자극하려고 하는 이상한 분들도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<laughs> 그 방광 안에 보면 다양한 것들이 들어가 있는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.
오.
엑스레이 찍어보면
제일 이상한 게 뭐가 있었나요?
그
전립선 마사지기라는 게 시중에 있지 않습니까? 괜찮을까요?
일반적인 이야기에서는 마사지 얼마나 좋습니까? 혈액순환에 대해서 기분도 좋고 좋겠지만은 들어가지 말아야 될 곳들이 여러 가지 있지 않습니까? 항문이든지 그쪽은 굉장히 민감한 곳입니다. 민감한 곳인데 부작용이 걱정돼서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고 일반적으로는. 근데 전문적으로 보면 염증이나 이런 그 상황들 자체를 할 때 비뇨기과에서 전립선 마사지라고 있습니다. 장갑을 끼고서 젤을 묻혀서 전립선에 있는 염증 있는 부분을 짜내 주는 거예요. 염증들이 전립선을 배출을 잘 돼서 도울 수 있는 건데 그걸 만약 너무 심하게 할 때 되면 대장 쪽으로도 염증이 퍼질 수도 있고 전립선염을 갖다가 더 악화시킬 수도 있습니다.
전립선염에 도움이 되라고 마사지를 했는데 오히려 더 병을 키울 수도 있다라는 말씀이네요.
예, 그렇습니다. 온열이든지 그 다음에 전립선 마사지라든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겠죠. 마사지 하는 게 혈액순환을 시키는 거니까 조금의 장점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지만은 남자 전립선에 가장 가까운 게 항문입니다. 근데 어떤 분들은 요도로 넣어서 이쪽에 자극하려고 하는 이상한 분들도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<laughs> 그 방광 안에 보면 다양한 것들이 들어가 있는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.
오.
엑스레이 찍어보면
제일 이상한 게 뭐가 있었나요?
그 볼펜심?
볼펜심 그 끝에 동그란 거 그게 들어가 있어요?
<laughs> 예. 아니 길쭉한 거. <laughs> 예, 예, 뭐 자석이란지 그런 것들 넣어가지고 낚시하듯이 그래 하다가 쏙 들어가면 나중에 배를 열어서 <laughs> 그 안에 걸 다 제거를 해야 됩니다.
아, 그 긴 그 플라스틱.
한번 생각해 보면 이제 제일 문제가 그 전립선염이 급성 전립선염도 있고 만성 전립선염도 있습니다. 대부분은 만성 전립선염인데 급성 전립선염이 있을 때 이걸 낫겠다고 전립선을 갖다 굉장히 많이 주물렀다. 그러면 온몸 쪽으로 염증들이 다 퍼져나가겠죠. 염증이 있는 상황에서는 그 염증이 자연적으로 가라앉기를 바라든지 아니면 그게 맞는 적합한 시술이든지 그다음 약을 처방함으로써 면역체계에서 그 병을 이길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가장 좋은데 잘 모르는 사람들이 그 자체를 건들면 병을 더 악화시키면서 좋지 않은 결과를 만들지 않을까 싶습니다.
요도를 통해서 전립선을 자극한다라는 생각을 어떻게 하게 될까요? 굉장히 아플 텐데 이거는.
상식적으로서 도저히 감당하기 힘든 그런 아픔이 올 건데도 사람들은 몸에 좋다는 건 다 하시려고 하는 거예요. 양재물도 먹으려고 하는데 <laughs> 전립선 자체는 15개에서 30개 지금 관이 있습니다. 이 관에서 전립선 액이 나와서 요도를 통해서 나오는 그 소변을 윤활작용도 하고 안에 있는 그 성분들이 아연과 구연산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염증도 감염도 없애주고 전립선 액 자체가 그 사정액의 뭐 보통 20에서 40% 정도로 만들어내니까 전체적인 남성적 역할을 할 때 굉장히 중요한 게 이 밤톨만한 전립선인데, 전립선이 이제 막히고 난 이후에 전립선 비대가 돼서 소변이 못 나오게 되면 방광 안에 잔뇨가 차거든요. 염증을 일으켜버리면서 전립선 관 안으로 역행으로 들어가거든요. 그래 감염 때문에 전립선이 퉁퉁 붓게 됩니다. 우리 위점막처럼 방광 점막이 있는데 보호막이거든요. 그 보호막 자체를 손상시키면서 과민성 방광을 일으키고 전립선 비대를 더 악화시키고 나중에 결국에 방광이 안 좋아지면 콩팥 자체도 안 좋아지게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빨리 제거해가지고 그 전립선이 막힌 그 상태를 20대로 돌아가는 게 정확하게 알고서 해야 그 남자의 전립선이든지 주변 상황들이 깨끗하거나 좋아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